최근 발표된 중국제 폴더블 스마트폰을 보면 카메라 성능에 대해서 많은 힘을 주고 있는데 갤럭시 Z 시리즈는 그러지 않습니다. 최대한 폼 팩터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노력을 취하고 있고 아직 주류 카테고리가 아닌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의 포인트는 S펜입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에서 디스플레이의 커버 글래스, 현재 갤럭시 Z 시리즈에 사용되고 있는 접히는 유리 유티지의 내구성 개선으로 인해 갤럭시 Z 폴드 쓰리에서 S펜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올해는 공식적으로 갤럭시 노트의 출시가 없다고 발표하면서 노트 시리즈의 명목을 갤럭시 Z 폴드로 옮겨가려는 모습이 보이고 폴더블 스마트폰의 투자에 더더욱 박차를 가하는 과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S펜 지원 하나만으로는 폴더블 스마트폰을 메인스트림으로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애플을 제외하면 점점 열기가 식고 있는 바형 스마트폰 시장을 대체하여 폴더블 스마트폰이 주류 카테고리가 되기 위해서는 기존 폴더블 스마트폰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을 개선해야 하고, 가지고 있는 문제점 중 치명적인 문제점은 가격, 그리고 폴더블 스마트폰 자체의 무게와 두께입니다. 삼성 인베스터 포럼에서 차기 폴더블 스마트폰은 더 얇고 더 가볍게 만들 것이라 발표하면서 이번 갤럭시 Z 폴드 쓰리에서 문제점들이 개선되길 희망하고 있는데, 국내 아이티 매체 전자신문과 디스플레이 서플라이 체인 컨설턴트의 씨이오 로스 영은 이번 갤럭시 Z 폴드 쓰리에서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여 보다 얇고 가볍게 만들 수 있다 밝혔습니다. 그리고 무게와 두께에 이어서 배터리 타임을 더 늘리고 더 밝은 디스플레이를 제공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의 새로운 기술은 폴리스 오엘이디입니다. 이번 갤럭시 Z 폴드 쓰리에 적용 예상되는 flexible 오엘이디에는 편광판이 제거됩니다. 기존 오엘이디는 외부 조명이나 햇빛이 오엘이디를 이루고 있는 내부 티에프티에 반사되어 디스플레이의 시인성을 떨어뜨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오엘이디 패널 바깥쪽에 편광판이 붙어 있습니다. 이 편광판이 반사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하지만 디스플레이 두께를 오십에서 백 마이크로미터까지 늘리고 디스플레이의 밝기를 저하합니다. 이 편광판을 제거하게 된다면 기존 디스플레이에서 두께를 이십 퍼센트 줄일 수 있고 밝기를 이십 퍼센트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편광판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소재가 개발되어야 하는데, 삼성 디스플레이는 편광판을 대체할 새로운 컬러 필터와 새로운 블랙 매트릭스를 개발했습니다. Pixel Define Layer는 오엘이디 패널에서 각 서브 픽셀이 서로 간섭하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레이어입니다. 서브 픽셀 간의 전기적 합선을 방지하고 유기물들이 영역을 넘어 섞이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데, 삼성 디스플레이는 편광판을 대체할 black 피디엘을 협력업체와 개발 중에 있습니다. 블랙 피디엘은 컬러 필터를 통과하는 모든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반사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디에스씨씨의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현재 편광판이 없는 폴리스를 사용하여 제작된 프로토타입은 밝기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했으며 폴리스와 엘티피오를 결합하면 소비 전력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 언급했습니다.
밝기에서 이득을 취할 수 있다면 보다 작은 전력으로 디스플레이의 밝기를 높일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터리 타임 증가와 직결되며 디스플레이의 레이어가 감소하면서 두께가 줄어들고 무게가 가벼워진다는 것은 삼성전자가 예고한 폴더블 스마트폰의 미래와 일치하는 개선사항입니다. 디에스씨씨가 밝히기로 이러한 새로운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기 위해서는 생산 수율과 시야각이 해결되어야 하는데 디에스씨씨는 갤럭시 Z 폴드 쓰리의 폴리스 오엘이디가 탑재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 예상 공개 일정은 다가오는 칠월입니다. 과연 이번 갤럭시 Z 폴드 쓰리에서 폴더블 스마트폰의 단점이 개선되어 폴더블 스마트폰이 주류 카테고리로 일어서는 발판이 되는 시기가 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 Z 폴드 쓰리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